네, 안녕하세요, 러버님들.
영상 시작에 앞서 양해의 말씀 드리려 합니다. 이번 서울 이화동 벽화마을 편은 영상 기계의 결함으로 인해 평소와는 다르게 다소 흔들려 촬영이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꼭 한 번쯤 가보셨으면 하는 서울의 숨은 명소라 업로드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후에 꼭 다시 가서 예쁜 영상으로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저희는 오늘 동대문 성곽공원에 갔다가 성곽공원을 통해서 이화동 벽화마을에 갈 거예요. 1번 출구로 나오셔서 바로 뒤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동대문 성곽공원이 나옵니다. 네, 직진해 주시면 됩니다. 동대문이 나오고 오른쪽에 성곽공원이 있습니다. 성곽을 따라서 저희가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실까요?
아, 여기 산책하기 되게 좋겠어요.
너무 예쁜데요?
네.
강아지 귀여워. 성곽공원은 조금 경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운동화 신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대문역을 좀 와봤는데 쪽 view는 정말 생소한 것 같아요.
저쪽이 막 평화시장이랑 두타랑 이렇게 서울에도 봄이 왔습니다. 저희 원래 자몽데이트 하면은 먹는 거 먼저 하고서 촬영을 하잖아요. 오늘은 좀 특이하게 좀 돌아다니다가 먹을 예정이라 너무 슬퍼요. 새도 막
진짜 <laughs> 했어요. 진짜 새소리예요.
새소리? 새소리예요. 이게 좀 올라오시다 보면 파란색 집 나와요. 파란색 집 옆에 바로 이화동 벽화마을 가는 길이 나옵니다. 벽화마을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골목길을 좋아해요.
골목길.
너무 예쁘다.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화동 마을박물관은 촬영이 어려워서 안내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마을분들이 사용했던 그런 기증품들이 전시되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 음식점들이 이렇게 있어요. 아직 오픈은 안 하셨는데 갯불이라는 집도 유명하더라고요. 아, 여기 나 혼자 산다에 나온 집인가 봐. 저희는 이제 식사를 하러 이화 오하나라는 곳에 왔는데요. 초밥이랑 돈가스 일식을 파는 집이에요. 가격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하나 스시집입니다.
네, 여러분 회덮밥이 나왔습니다.
소스를 한번 뿌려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
얼마나 뿌려야 돼? 얼마나 뿌려야 돼?
쓱쓱 싹싹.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네, 냉모밀이 나왔습니다. 냉모밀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겨자 싫어하시는 분들은 미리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요.
죄송합니다. 일단 회덮밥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국물에 적셔서 함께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는 <coughs> 식사를 맛있게 마쳤고요. 이화동을 조금 더 돌아보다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몽데이트. 강아지.
오, 뭐야? 싸는 게 아니야?
멋진 멍멍인데 멋진 멍멍이. 아잉. 야, 아는 척이라도 해줘.
아, 이게 길인 거죠?
길입니다. 내려가 볼래요? 우와, 이게 뭐야? 갈 수 있어요? 오!
오, 깜짝아! 아, 오, 심장마비 걸릴 뻔.
네, 벽화마을이 시작됩니다. 여기 되게 예쁘다. 이거 되게 느낌 있다. 아니, 이 계단을 어떻게 올라가지? 되게 예쁘다. 여기저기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 뭐 외국 같아. 여기 카페 예쁘다. 아이스크림 맛있을 것 같아.
아이스크림 싫어하시잖아.
이거 한번 핥아 먹어볼래요? <laughs> 아, 여기 이렇게 앉아서 기분을 뿜뿜 내면서 먹을 수 있어요. 귀여워. 네, 밀크 공방에 아이스크림과 커피가 나왔어요. 차가워, 차가워. 아이스크림에서 치즈 맛이 나요.
우유 맛이 아니라 치즈 맛이나요?
치즈는 우유로 만든 것이니까요. 맛있겠다. 밀크 공방에서 맛있는 아이스크림과 커피를 한잔하고 보시면 라디오 데이즈랑 먹방 스튜디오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그냥 아래쪽을 <laughs> 향해서 아래쪽을 찾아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큰 길이 나오면 이제 여기서 우측으로 쭉 올라가시면 혜화역이 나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혜화역까지 걸어왔는데 이화동에서 데이트를 마저 다 하지 못하신 러버님들께서는 대학로까지 내려오셔서 하던 데이트 마저 하시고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화동 벽화마을 저는 너무 좋았어요. 어떠셨어요?
저도 너무 좋았어.
아, 네. 그럼 오늘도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